안녕하세요. 한국음악저작권협회 경영지원국 신탁관리국 업무를 총괄하고 있는 경영본부장 남종훈입니다. 한국음악저작권협회는 국내 삼만 사천 명의 작사가 작곡가의 저작권을 관리하고 있는 저작권 신탁단체입니다. 협회는 약 삼백구십만 곡을 관리하고 있고요. 저희가 관리하고 있는 로그 데이터는 약 백이십억 건에 달합니다. 용량으로 환산하면 삼십 테라바이트 정도 됩니다. 협회에 가입하는 회원수와 함께 관리하는 데이터 양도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추세이며 음악 저작권과 관련된 글로벌 서비스에 대한 니즈도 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방대한 데이터를 안전하고 효율적으로 관리하기 위해 저희는 클라우드 서비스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베스핀글로벌은 국내 주요 대기업 등 다양한 고객사의 클라우드 전환을 수행한 경험이 풍부했습니다. 구축과 운영을 한 곳에서 제공한다는 점도 매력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협회는 서버, 스토리지, 그룹웨어 등 주요 전산 시스템을 AWS 클라우드로 모두 이전하게 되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베스핀글로벌은 협회에 최적화된 클라우드 설계와 구축을, 협회는 데이터 migration을 진행하였습니다. AWS 클라우드 서비스 도입으로 데이터 관리에 대한 프로세스와 툴뿐만 아니라 철학도 바뀌게 되었습니다. 우리 협회는 베스핀글로벌의 managed 서비스를 제공받고 있습니다. 이 서비스에서 제공하는 위험 수준 알림 기능으로 시스템 장애를 사전에 방지하고 있습니다. 서비스 도입 후 시스템 응답성은 최대 열 배 이상 좋아졌으며 홈페이지를 방문하는 회원들은 물론 직원들의 만족도가 크게 높아졌습니다. 우리 협회는 저작권료 징수액 오천억 시대를 열기 위해 준비 중에 있습니다. 저희는 앞으로 에이더블유에스에서 제공하는 수백 가지의 서비스를 신속하고 효율적으로 테스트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클라우드만의 장점을 살려 고도화된 저작권 관리 시스템을 음악인들에게 제공할 수 있도록 베스핀 글로벌과 함께할 예정입니다. 한국음악저작권협회는 베스핀 글로벌과 함께 갑니다.